건강껑충.
한국 음식이 전 세계에서 사랑받고 있다는 건 알고 있죠? 그런데 의외로 이 음식들이 외국에서 대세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첫 번째, 떡볶이. 특히 미국과 유럽에서 떡볶이의 인기가 폭발 중입니다. 현지인들도 매운맛에 푹 빠졌다고 하네요. 두 번째는 김치. 건강식으로 유명해지면서 이제는 많은 외국 가정에서도 김치를 직접 담가 먹는다고 합니다. 세 번째는 K치킨. 특히 양념치킨과 간장치킨이 외국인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어요. 네 번째는 비빔밥. 다채로운 채소와 고기를 섞어 먹는 건강한 한 끼로 사랑받고 있답니다. 마지막으로 호떡. 길거리 음식으로 유명하지만 달콤한 맛 덕분에 외국에서도 겨울철 간식으로 인기 만점입니다. 이외에도 더 많은 한국 음식들이 세계를 사로잡고 있습니다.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
건강껑충.